자, 안녕하세요. 불닭방송국입니다. 오늘은 판타지마스터M이라고 기존에 이제 천신이라는 게임이었다가 이제 회사가 바뀌고 새로 업데이트를 하면서 좀 새로운 게임으로 탈바꿈 되어 있는 판타지마스터M이라는 게임을 소개를 좀 드려볼까 해요. 487 서버에 지금 하고 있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기본 베이스를 한번 볼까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던 AFK 방식의 게임이고요. 게임이 종료가 돼도 마지막으로 사냥하던 사냥존에서 자동 사냥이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보시면은 이 다이아가 좀 특이하죠. 보라색 다이아가 있고 기본적으로 쓰이는 재화인 골드 재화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1일 출석으로 이거는 그냥 주는 거, 그리고 광희 월정이에요. 12,000원 하면은 매일매일 다이아를 엄청 퍼줍니다. 지종평생권 이라는 것도 있어요. 1회 구매 시 영구 적용, 매일 풍부한 보상 수량. 요런 이제 아이템들 주고 5,900원에 되고 있고, 쿠폰 카드는 이제 원소 하트 선물, 예, 원소를 받을 수 있고 빠른 전투할 수 있는 특권 카드가 있는 게 있고, 원정 고급 선물, 원정 특급 선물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 들어서 교환 번호가 이제 쿠폰 번호거든요. 근데 쿠폰 번호가 여기에 이제 판타지마스터M에 보면은요, 쿠폰이 엄청 많아요. 예. 쿠폰이 엄청 많아가지고 보시면은 요렇게 이제 판타지마스터M에 들어와가지고 부족의 정이라는 게 있는데, 요 이벤트를 하면은 상충전을 11만 9천원을 해줘요. 그래가지고 무소과금 분들도 여기서 이벤트로 쿠폰을 받고 이런 이벤트도 같이 진행을 하시면은 게임을 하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으실 겁니다. 참 좋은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이제 7일 동안 접속하면은, 예, 선물 7일 로그인 하면은 주는 거 한정 추가 해가지고 이제 1,200원만 하면은 있고, 연속 충전, 그리고 신입 선물, 예, 신입들 이제 싸게 싸게 할인을 이렇게 보시다시피 엄청 해가지고 할 수 있게 해놨고, 요런 이제 특별 뽑기, 예, 특별 직구 선물도 천신체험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억망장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부루마블 그런 개념이고, 부여의 선물 꾸러미, 부자 상점, 신규 서버 혜택으로 이제 11만 9천원짜리를 5,900원에 팔고 있어요. 엄청 싸죠. 예. 그리고 이제 최고급 전설 장비를 이제 25,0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광고를 보면서 광고를 보고 이제 선물을 받을 수가 있는데, 여기 광고 패스권이 있습니다. 저는 광고 패스권 7일짜리를 하나 구매를 해가지고 광고를 지금 안 보고 이제 받아요. 10분마다. 그리고 기본적인 소환 시스템은 현재 이렇게 되어 있고요. 10연속 소환 한번 뽑아볼게요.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확인도 할 수 있어요. 이게 지금 정예가 나오고 있는데 후선뽑을 하면은 에픽이 웬만하면 하나 정도씩은 나와주더라고요. 그래서 본인 이제 사냥하는 덱, 뭐 PVP deck 크게 이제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이 뽑기하는 쿠폰도 많이 제공을 해줍니다. 예, 네이버 공식 카페 가보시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시야에서 이 기존의 천신이란 게임을 본 게임으로 바꾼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쪽 줄에 밑에 시야라고 있어요. 그걸 누르시면은 여기 이제 인플루언서 목록들이 나오고, 또 저는 불닭방송국입니다. 불닭 22라는 게 있는데 여기 옆을 누르면은 시작가 돼요. 그래서 인플루언서 등록에 넣고서 등록을 하시면은 본인이 좋아하는 인플루언서분 후원을 하시는 개념이 됩니다. 해당 시스템에서 이제 추가로 인플루언서를 등록을 하면은 나중에 쿠폰이나 뭐 아이템은 아니고 이런 아이템이나 뽑기를 할 수 있는 쿠폰을 제공을 해준다고 하니까 잊지 말고 꼭 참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냥은 이런 식으로 이제 자동 사냥으로 되고 있고요. 알아서 쌓여가고 있어요. 상자는 이런 식으로 빠른 전투를 하면은 이제 2시간 동안 사냥하는 내용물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테이지 다음 스테이지 도전을 하면은 이 다음 스테이지를 이제 실제로 몹을 잡고 그때부터 이제 이런 AFK 자동 사냥이 되는 시스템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본 게임 지금 보고 계시는 판타지마스터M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고요. 요 판타지마스터M 네이버 카페에 오셔가지고 많은 정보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불닭이었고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나중에 또 봬요.